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모터사이클은 로얄 엔필드의 컨티넨탈 GT 650입니다. 지난해 가을에 나왔었던 모델이죠. 공유냉 2기통 엔진을 선보이면서 두 모델을 출시를 했고, 글로벌하게 우리나라에도 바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인터셉터 650은 어떤 로드스터 성격의 모터사이클이고, 이 컨티넨탈 GT 650 같은 경우는 카페레이서 스타일의 모터사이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 인터셉터 650과 많은 부분이 같은데 시트 포지션 그리고 차의 주행 성능에서는 차이가 납니다. 엔진도 같고 차대도 같고 뭐 많은 부품들이 같습니다. 카페레이서 스타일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 시트를 플랫하게 깎았죠. 그래서 이건 지금 순정으로 달고 나오는 시트인데 2인승이고요. 이건 이제 뒤에다가 rear cowl을 입혀가지고 1인승으로 완전히 만들 수도 있고, 뒤에서 볼 경우에는 clip-on 타입의 separate 핸들이 들어가서 앉아보면은 카페레이서의 그런 자세가 잘 연출이 됩니다. bar end mirror도 달고 나와서 이거는 보기에만 좋은 게 아니라 시야적으로도 뒤쪽 바라볼 때 잘 보이더라고요. 기능적으로나 디자인적으로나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연료 탱크도 이전 세대 모델보다 좀 더 짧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자세가 좀 덜 불편해졌습니다. 좀 더 장거리를 갈 수 있는 자세가 연출이 되지 않나 싶고, 아무래도 이번 컨티넨탈 GT 650 그리고 또 인터셉터 650도 마찬가지인데 핵심은 엔진입니다. 새로 개발한 2기통 공유냉 엔진인데 648cc 배기량을 갖고 있고, 그리고 최고 출력은 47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52Nm를 내고, 공랭식답게 이런 에어핀도 잘 드러나 있죠. 그리고 엔진 커버는 지금 알루미늄이에요. 거기다가 저 로얄 엔필드는 음각으로 새겨놔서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라고까지는 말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좀 엔진이 보는 맛이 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머플러도 지금 아주 우람하게 두 가닥으로 빼놨는데, 뒤에서 보면은 참 차급에 이게 650cc 뭐 미들급이긴 하지만 더 비싸 보여요. 고동감은 딱히 없는데 소리는 상당히 좋아요. 이게 이 차가 지나갈 때 들을 때 소리가 굉장히 좀 듣기 좋더라고요. 근데 또 라이더가 듣기에는 뭐 그렇게 크게 들리진 않는데 의외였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도 지금 브렘보의 자회사인 바이브레가 들어갔고요. 앞뒤 모두. 앞에는 싱글 디스크인데 디스크 크기는 320mm, 그리고 뒤에는 240mm의 싱글 디스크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포크는 지금 정립식이고, 저 서스펜션 때문에 약간 좀 이 모델은 주행하면서 좀 한계치가 빨리 느껴졌어요. 카페 레이서처럼 달리는 맛을 느낄 수 있는 모터사이클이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뒤에는 preload만 조절할 수 있는 twin 쇼크업소버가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타이어도 지금 패턴이 옛날 그 오래된 오토바이에 들어갔었던 타이어의 패턴을 다시 재현을 해가지고 새로 개발한 타이어라고 합니다. 제조사는 피렐리예요. 타이어 사이즈를 말씀을 드리자면 앞에는 190에 18인치고 뒤에는 130에 70에 18인치가 들어갔습니다. 공차 중량은 198kg인데 웬만한 건 다 쐐니다. 뭐 이런 힐 가드도 쇠고, 또 뭐 머플러, 이 tandem step, 프레임, 연료 탱크, handlebar mount 모두 다 쐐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기름 탱크가 이렇게 돼서 살짝 슬림하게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무릎을 대기 용이하고, 또 연료 캡도 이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걸 제끼면 키로 열 수가 있는데 이것도 쐐니다. 이거 무게가 꽤 나가요. 지금 뭐 한 500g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닫고요. 키는 그리고 ignition을 줘보면 이런 세레모니와 함께 나오는데 보여주는 정보는 간단합니다. 왼쪽에는 이제 속도계인데 밑에는 연료량하고 trip computer, 그리고 요 가운데 버튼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눌러보면 trip B, 그리고 총 주행 거리 odometer가 나오고 trip A, 이렇게만 나옵니다. 끝이에요. 오른쪽에는 엔진 회전계인데 방향지시등하고 ABS, 배터리, 그리고 엔진오일 경고등, 그리고 중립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건 high beam 표시가 되죠. 아예 켤 수도 있고, 그리고 끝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kill switch하고 셀 스타터 버튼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왼쪽에는 방향지시등, 혼 버튼, 소리도 크죠. 그리고 방향지시등하고 패스등이 눌러서 할 수도 있습니다. 앞에서 봤을 적에도 그런 전형적인 카페 레이서의 스타일인데, 이 작은 windshield는 그냥 멋내기용입니다. 어떤 바람을 막아준다거나 바람을 걸러준다거나 그런 역할은 못해요. 그리고 헤드램프나 방향지시등도 모두 bulb 타입이 들어갔고, 노래서 더 클래식하죠. 그러니까 얘는 뭐 레트로도 아니고 그냥 뭐 오리지널 old bike 라고 해도 될 만큼 그런 옛날 오토바이 느낌이 물씬 살아 있습니다. 네, 이 영상은 로얄 엔필드 컨티넨탈 GT 650의 시트 포지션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얘는 이제 시트고가 793mm라서 뭐 웬만한 체격의 라이더라면은 불편함 없이 앉을 수가 있고요. 전형적인 카페 레이서의 그런 방정식을 따라서 이런 flat에 가까운 시트, 그리고 separate handlebar를 적용을 했습니다.
요 시트는 그리고 순정이고요. 여기다가 이제 리어 카울을 입힐 수가 있어서 그렇게 되면 1인승 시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제 인터셉터 650 하고 차이는 시트 포지션이 가장 큰 차이인데, 그리고 이런 형태도 요 핸들바도 걔는 이제 바 타입이지만 얘는 이제 separate 타입의 clip-on handlebar가 끼워졌죠. 얘는 이제 공차 중량이 198kg입니다. 제 키는 178cm고요. 발이 완전히 편안하게 뒤꿈치까지 편히 닿고요. 그리고 2013년에 나왔었던 그 2세대라고 할 수 있는 컨티넨탈 GT하고 비교를 할 때 연료 탱크가 짧아졌어요. 그러면서 좀 더 쭉 뻗었어야 됐는데 이제 신형은 이 정도면은 뭐 장거리도 편히 갈 수 있지 않겠냐. 그리고 650 엔진은 이제 완전 신형 엔진인데 여기 이제 독특하게 엔진 핀에 가드가 있어요. 이건 기본 장착되는 파츠인데 가끔 이제 적극적인 주행을 하면서 할 때 이제 키가 좀 작은, 그러니까 종아리가 좀 짧은 라이더라면은 무릎이 정확히 요 엔진 핀에, 냉각 핀에 닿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는 그런 가드가 되겠고, 시트 포지션은 취해보면 지금 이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그려지죠. 지금 보면은 아주 그렇다고 또 불편하지도 않습니다. 뭐 엉덩이가 걸리는 게 있으면 더 좋긴 하겠는데 그렇게까지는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이따가 주행하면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얘는 카페레이서의 룩을 잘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래서 달려보면은 아주 적극적인 주행을 할 수 있는 맛을 어느 정도 느낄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아주 제대로 진지하게 달리기에는 한계점, 임계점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는 지금 이제 bar end 타입의 미러가 달렸는데 시야가 좋습니다. 굉장히 보기에도 좋고 또 버튼의 조작감도 아쉽진 않아요. 누름감이라든지 괜찮고요. 공차 중량은 198kg이라서 라이더가 끌기에는 약간 좀 무겁게 버겁게 느껴지는데 그것도 뭐 익숙해지면 괜찮은 것 같고요. 무엇보다 시트 포지션이 낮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좀 편한 것 같습니다. 편하게 다가와요. 근데 이게 잡을 데가 없죠. 잡을 데는 없고, 그리고 얘는 아이스퀸이라는 투톤 컬러여서 이건 지금 그냥 스티커입니다. 머플러도 지금 아주 우람하게 빠져있죠. 옆에서 보니까 더욱더 그런 쇳덩이 같은 질감이 잘 드러날 텐데 보면은 뭐 거의 모든 게 그냥 쇠입니다. 요 엔진 커버는 지금 알루미늄이긴 하고요. 그리고 컨티넨탈 GT는 키로 여기에 이제 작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걸 열어보면은 이게 그대로 분리가 되고요. 분리를 해보면은 여기 이제 툴박스가 들어있습니다. 사진으로 보시죠. 그리고 여기를 당기면 시트도 분리가 돼요. 그래서 분리를 해보면 뭐 수납 공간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그래도 뭐 물수건이라든지 카드 지갑 정도는 담을 수 있는, 카드 지갑도 근데 열이 있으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담배, 그냥 물수건 정도겠네요. 휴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 시트는 뭐 공간은 없고 쿠션감은 순정인데 괜찮습니다. 푹신푹신해서 피로도는 많이 안 올라옵니다. 근데 이 서스펜션 느낌이 좀 단단해서 그 부분은 이따가 주행 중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 고무라고는 이런 윙커 연결된 부위 정도고 전부 다 쐐니다. 이 스포크 휠도 참 멋지죠. 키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심플하고 뭐 만들기도 잃어버린다 한들 다시 구매해도 그렇게 안 비쌀 것 같죠? 네, 이제 컨티넨탈 GT 650 주행을 하고 있고요. 바로 느껴지는 거는 이 엔진이 굉장히 부드럽다는 겁니다. 이번에 새로 개발해서 뭐 컨티넨탈 GT도 그렇고 또 인터셉터 650에도 들어간 엔진이죠. 이 엔진이 이제 배기량은 뭐 한 650cc 조금 안 되지만 최고 출력은 그리고 7000rpm 정도에서 나오는데, 엔진을 거의 뭐 7000rpm까지 돌리더라도 굉장히 매끄럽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참 인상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고속주행 그리고 또 장거리 주행에서도 상당히 좀 스트레스가 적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엔진은 또 재밌는 게 정차 시에 snatching에서 들어볼 때는 고동감이 제법 있을 것 같은 소리를 내는데 실제로 라이더가 달리면서 듣는 그런 소리에는 크게 들리지 않아요. 그리고 또 고동감도 또 없고요. 핸들 그립이라든지 아니면 안장에서도 시트에서도 느껴지는 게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페달, foot peg에서 느껴지는 그런 진동 좀 있고요. 굉장히 좀 카페 레이서의 모습을 고스란히 갖고 있어서 좀 전에 시트 포지션에서 보여드렸었던 것처럼 어느 정도 상체를 수그리고 달리게 되는데, 연료 탱크에다가 배를 붙이고 달리는 것처럼 그렇게 적극적인 자세가 나오는 건 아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전보다 이 연료 탱크의 길이가 좀 짧아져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라이더 입장에서는 시트 포지션은 좀 편해졌습니다. 변속기는 좀 아쉬운 부분인데 변속할 적에 약간 턱턱 걸리는 게 기계 간의 어떤 마찰이 있으면서 좀 들어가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좀 아쉽게 느껴져요. 그래도 뭐 적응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브레이크는 앞뒤 모두 나무랄 데가 없을 만큼 훌륭하네요. 그래서 방향 전환을 할 적에도 뭐 뒷브레이크를 살짝 밟으면서 그렇게 방향 전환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어떤 제동할 경우에도 앞쪽 브레이크는 충분한 그런 제동력을 보여주고요. 또 일관되게 담력도 올라와서 이 부분 역시 라이더 입장에서는 좀 신경질 받지 않는 스트레스 적을 그런 브레이크 세팅인 것 같습니다. 가장 좀 아쉬운 부분은 서스펜션이에요. 적극적인 주행을 좀 하려고 달려보면은 노면을 아주 일관되게 밟으면서 지나간다는 느낌이 오다가도 어느 순간 좀 그립이 좀 희미해지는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순간이 곧잘 관찰돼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컨티넨탈 GT 650이 아주 공격적으로 라이딩을 하기에는 좀 한계점이 빨리 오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이 가격을 볼 적에는 지금 뭐 769만 원이니까요. 시승차는 미들급 카페 레이서를 생각을 해보면 뭐 혼다의 CB650R 또 스즈키의 SV650X가 정확히 얘랑 부딪힐 것 같은데, 물론 뭐 엔진 형식 이런 거는 제외하고 또 어떤 카페 레이서라는 성격을 생각을 할 경우죠. 그리고 또 야마하는 XSR 900까지 했는데 얘는 좀 배기량이 좀 넘어가긴 합니다만, 가격만 놓고 보면은 뭐 스즈키는 900만원 중반, 그리고 혼다는 1100만원, 그리고 야마하는 뭐 1400만원까지 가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은 딱 가성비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두루두루 살피면 접근하기 쉽고 딱 떠오르는 튀는 모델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또 시트 포지션도 뭐 793mm, 800mm가 채 되지 않기 때문에 체격이라든지 라이더의 신장에 상관없이 편히 탈 수 있는 모터사이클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컨티넨탈 GT 650 시승을 했고요. 타보니까 참 재밌게 두루두루 쓰기 좋은 모터사이클인 것 같습니다. 이제 시즌 1이라서 더욱더 본격적으로 모터사이클 리뷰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